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양천구의 아들 환희환희 김기환이 돌아왔습니다. 후후! 매 눈으로, 매 눈으로 정책을 살펴보는 남자 매정남으로 제가 또 돌아왔습니다. 사실 아, 지난 첫 회 아, 제가 직접 또 참석을 했어야 했으나 아쉽게도 또 코로나에 걸리면서 예, 부득이하게 참여를 못하게 됐는데 일단 좀 죄송스러운 마음에 아, 제가 또 요거 하나 또 준비했어. 아, 요거. 어, 요거 딱 하나 드시고 아, 힘내시고 아, 코로나 이겨냅시다 우리. 아, 원샷 원샷.
본인이 마시면 어떡해요?
대신 대신 대신. 목 넘김이 좋아. 좋은 자양강장제다. 양천구의 인간 자양강장제. 저 환희환희와 함께 매정남 두 번째 이야기 한번 가보겠습니다. 어디로 가면 됩니까?
시장, 깨비시장으로 갑시다.
깨비시장. 아, 깨비 깨비 도깨비시장. 오케이. 그러면 저 짜로 가야 되잖아. 오케이, 갑시다. 출발.
오늘은 특별한 준비물이 필요합니다.
준비물.
네.
아, 뭡니까?
자, 이거부터 받으시고요.
출연료예요? 이거밖에 안 돼. 나 왜 이렇게 단가가 떨어졌어? 어, 왜, 이걸 뭐, 뭐 사라고요?
모종을 하나 사셔야 돼요.
모종?
네.
그 뭐 이렇게 심는 거? 아, 여기 역시 뭐 깨비시장은 먹을 게 많습니다. 와, 쭈꾸미, 뭐 딸기도 있고 뭐. 야, 여기 뭐 그냥 또 지나갈 수 없죠. 안녕하세요. 야, 여기 밥도둑이네, 밥도둑, 밥도둑. 아, 야, 요, 요거 사 먹으면 안 돼. 아, 맞다. 우리 또 딴 거 사야 되는구나. 아, 야. 저희 누님, 혹시 죄송한데 여기 모종 파는데 혹시 어딘지 아세요?
여기 똑같아요.
아, 여기 있네. 아, 근데 누님이 꽃 아니에요? 아, 죄송합니다. 아, 꽃지, 꽃지, 꽃지. 어? 잠깐만. 찾았어요. 피디님, 나 찾았어. 나 심을 거 찾았어, 모종. 여기 계시네. 아이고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야, 지금 꽃이 엄청 많네요.
네, 엄청 많습니다. 이쪽에서 한번 보세요. 요- 요게 요게 바질이라는 식물이고, 예, 허브 종류.
아, 바질! 이거 허브 종류잖아요. 어.
이런 거는 마가렛. 여기 딸기도 있고.
아, 여기 진짜 그 저희가 먹는 그 딸기로 자라요?
예, 딸기 막 달려갔거든요, 얘가.
벌써 지금 달려있어요, 여기.
예.
야, 좋다, 좋다. 이거 얼마예요?
요거는 만 원.
만 원! 어, 왜 이렇게 싸요?
예. 싸야 많이 팔지.
마틸다, 나 모종 신고 올게. 조금만 기다려. 마틸다. 마틸다. 키는 딱 마틸다구만. 얼굴은 다르지만. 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아, 저, 죄송해요.
지금 이게 어떤 행사인지 일단 좀 알려주셔야 될 것 같아요.
저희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이제 행복나눔 도시 텃밭이라고 식재를 심어가지고 저희 주민자치분들과 함께 해가지고 독거 어르신들에게 음식도 제공해드리고 또 이제 가을에는 저희가 여기서 이제 배추를 키워서 또 김장을 갖다 드리고 있습니다.
예. 오. 근데 제가 알기로는 저쪽 그 신월동에도 그 도시농업 공원인가?
네네.
그게 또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비슷한 사업인가요?
이거 갖고 동네 어르신들 다 챙겨 어려워서 저희가 신월 삼동 쪽도 같이 하면서 그거랑 이쪽에 있는 거 다 해서 어르신들에게 나눔의 또 봉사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.
예. 여기서 심어진 것들 다 저기 어? 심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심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주민분들한테 나눠드리고.
네네.
장점이 좋네요. 꼭 먹고 도랑치고 누이 좋고 마당 쓰다가 어, 돈, 돈 줍는 그런 어쨌든 장점이 굉장히 많아요.
알 먹고 가져갖고 내부 좋고 모르겠네요.
우리 양천구의 대표 어, 정책, 아, 도시농업 정책 좋습니다.
네. 네.
그러면은 저짝에 일부 제, 제 구역을 좀 남겨놓으신 것 같은데?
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아, 바로요?
가시죠.
아, 이렇게 다짜고짜.
네네. 네. 한번 가시죠.
아, 가시죠, 가시죠. 야, 좋다, 좋다. 이제 제가 이제 모종 사온 거 요걸 이제 심어볼 건데 어떻게 심으면 돼요? 네.
이거를 일단 거꾸로 뒤집어서 빼는 거예요.
어, 역시 전문가는 다르시네.
빼서 이걸 분리를 시켜요. 뿌리 안 다치게. 그럼 여기 가운데를 파세요. 묻어보세요.
아, 묻어요. 아, 굉장히 근데 용어들이 뭔가 좀 살벌하네.
<laughs> 묻어, 묻어.
파서 묻어버려, 그냥.
어, 묻어버려, 묻어버려, 그냥.
묻어버려. 네. 끝이에요?
끝! 간단하죠, 이.
참 쉽죠.
<laughs> 네, 그러네요, 이.
아우, 간단하네.
<laughs> 일단 이렇게 두 번씩 하세요.
얘네 거리두기 몇 단계예요, 지금? 한 이 단계?
이 단계. 한 뼘 정도만 하시면.
아, 한 뼘 정도. 한 일 점 오 단계 정도 되네. 예. 제, 제가 근데 잘 하고 있는 거 맞나요?
옮겨 심을 때 이거를 흙을 여기 숨구멍을 안 는 여기까지 덮어붙다 그러면 썩어버려요.
아! 아!
근데 또 너무나 흙을 요만큼밖에 안 했다 그러면 몸살을 해서 죽어요. 그래서 항시 이 기준으로 흙을 덮어주는 게 좋아요.
아. 아, 숨구멍을 막지 않게.
예.
어, 이거 보통이 아니구나. 근데 벌써 많으시네.
어, 잘하시는데요.
네, 괜찮아요.
잘하고 계세요.
여기다. 어, 뜻밖의 또 적성을 찾았네.
자기가 직접 재배해서 먹는다는 그런 그 안도감, 성취감. 이 사람 저 사람 나누는 기쁨이 <laughs> 정말 말로 할 수가 없어요.
해보니까 기분이 어떠세요?
아, 한마디로, 우와. 여기다가, 저쪽에다가. 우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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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됐어, 됐어. 자, 우리 누님이 다 심었습니다. 소리 질러!
양천구 행복나눔 텃밭으로 놀러오세요.
양천구 행복 나눔 텃밭으로.
오늘 체험한 정책 활동을 소개해 주세요.
어, 오케이, 오케이. 어, 감, 감, 감 잡았어, 감 잡았어, 감 잡았어. 자, 하나, 둘, 셋.
바로 시작입니다. 십 초 동안 소개해 주세요.
양천구 도시농업정책의 일환으로 시행되고 있는 행복나눔 텃밭은 수리수리, 마수리, 양수리, 독수리, 예술이다. 너무 짧았나?
아직 사 초 남았네.
사랑해요, 양천구민 여러분.